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입니다. 어, 드디어 이제 플레어 위임 보상을 수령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시간은 조금 됐는데 이제 epoch 기간이 뭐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지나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위임하셨던 에프티에스 업체로부터 어, 보상 수량을 받으실 수 있게 되고요. 보상 받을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내용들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 어, 보상 수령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또 찾아보시고 수수료가 더 저렴한 곳 있으시면은 어, 그런 쪽으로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위임 보상 수령하는데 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는 제가 각 지갑마다 위임하는 방법을 해당 에프티에스오 에이유 사이트를 통해서 알려드렸고, 유아이적인 측면이나 뭐 수령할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더 쉽다고 생각돼서 공유해드리는 내용이니까 어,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디센트, 바이프로스트 월렛 그리고 메타마스크까지 보상 수령하는 방법 공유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디센트 월렛입니다. 어, 디센트 월렛 메인 화면 들어가신 다음에 디센트 지문인증 지갑 전원 on 하시고 어플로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discovery 여기를 눌러주세요. 어, 저는 즐겨찾기를 해놓은 상태인데 어, 해당 주소를 여기 유알엘에 입력하셔도 되고요. 즐겨찾기 추가하신 분들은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 주소는 제가 댓글을 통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어, 아직 추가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어, 해당 사이트 주소 댓글 확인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의 문구가 뜨는데 알겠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페이지로 넘어가게 돼요. 해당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네트워크가 송버드로 보통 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 네트워크를 변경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위치라는 문구가 뜰 거예요. 그래서 이 스위치 눌러주신 후에 여기 검색창에 어, 플레어 검색해 주신 다음에 플레어 체크해 주세요. 어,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플레어 모양으로 바뀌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커넥트 월렛을 눌러주시면은 지갑이 연결이 잘 됩니다. 한 번 더 지갑을 연결할 건지 팝업이 뜨는데 허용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보이시는 리워드 눌러주셔서 리워드 받으시면 되는데, 리워드를 받을 때 플레어가 수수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꼭 플레어가 지갑 안에 뭐 조금이라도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리워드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claim all 할 수 있도록 버튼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활성화 되어 있는 버튼 claim all 눌러주시면 서명을 진행하시겠습니까? 하고 팝업이 뜨고요. 승인 눌러주시면은 디바이스에서 확인 후 서명을 진행해 주세요 라고 멘트가 떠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디센트 하드웨어 월렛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체 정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컨펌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OK 눌러주신 다음에 지문 인증하시면 여러분들이 플레어 위임 보상을 받는데 완료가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클레임 남은 시간들 다시 표시해주고 어, 클레임할 수 있는 수량은 어, 없는 걸로 나오고, epoch 기간마다 어, 몇 개씩 쌓이는지 이렇게 수량도 보여주게 되니까 이런 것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어, 바이프로스트 월렛입니다. 바이프로스트 월렛 메인 화면 들어가셔서 어, 플레어나 레플레어 어느 거를 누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플레어 버튼을 눌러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플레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점점점 눌러주시고요. 점점점 눌러주시면 delegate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delegate 눌러주시고 그 다음 화면에서 이 claim all 눌러주시면은 위임 보상 수량을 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transaction 확인을 하는데요. 컨펌 눌러주시고 컨펌 눌러주시면 transaction이 보내졌다고 팝업이 생성되면서 여러분들의 위임 보상 수량을 어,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타마스크에서 위임 보상 수량 하는 방법이에요. 우선 메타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 네트워크가 플레어로 전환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어, 브라우저로 들어가야지 연결이 잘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갑 이렇게 나와 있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여기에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있어요. 근데 플레어 네트워크를 추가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플레어가 나오게 될 거고요. 이 플레어를 체크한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레어로 체크하면 이렇게 지갑 밑에 플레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 왼쪽 상단에 있는 선 세 개 그어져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 브라우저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유알엘 검색하셔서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소를 검색하게 되면은 이렇게 클릭할 수 있도록 나와서 어, 클릭하셔도 되고, 뭐 엔터나 이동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동 누르셔서 어, 또 이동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해당 페이지 넘어가면은 이미 네트워크가 플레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커넥트 월렛 바로 눌러주셔서 지갑 연결하시면 되고요. 지갑 연결하신 후에 리워드 눌러주신 후에 어, 클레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플레어 위임을 통해서 플레어를 수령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임의로 어, 에프티에스 업체를 변경하지 않는 이상 어, 자동적으로 위임이 연장이 돼서 그 위임한 거에 대한 보상이 계속 계속 나오고요. 클레임은 아마 지속적으로 눌러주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뭐 송버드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클레임할 수 있도록 오토 기능이 있는 뭐 에프티에스 업체들도 있는 것 같은데 플레어는 아직 그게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정보를 찾아보고 혹시 뭐 오토 클레임 할 수 있는 뭐 에프티에스오라든지 방법이 있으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 그런 기능들이 있으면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어, 제가 또 영상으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어 위임 하시는 분들 위임 수량 제때에 맞게 잘 어, 수령하셔서 투자하는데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넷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